21년 7월 15일 울프입니다. 2차전지 넘나 좋네. 근데 우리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닌가요? 좀만 더 봅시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상신 EDP입니다. 상신 EDP에 대한 저희 의견은 매도 의견입니다. 일단은 관망 의견도 좀 가깝긴 하지만 매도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2차 전지 부품 업체로 SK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고, 추세상 단기 고점으로 보여지며 물론 고가 갱신을 할 수 있으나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좀 유효해 보인다라는 내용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배터리 끝까지 간다. 언제까지? 치킨 게임을 할 때까지 간다는 것이고요. 그래도 지속적으로 당분간 배터리 생산이 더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좌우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급등을 했으면 한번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줄 만도 하다. 물론 역사적 신고가 갱신 흐름이 또 이제 이어지면 좋겠지만 그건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오르면 누군가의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 싶은 욕구가 충분할 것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추가적인 모멘텀과 펀더멘탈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도 있죠. 네, 근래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보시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번은 쉬어가는 흐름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에는 SK증권에서 박찬솔 연구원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21년 예상 매출은 없다고 하고, 대형전지 생산하는 헝가리 법인 가동률 1분기에 많이 올랐죠. 78%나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6라인 이상으로 라인을 증설을 해서 점점 더 생산하는 양을 늘려갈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분기 대비 증가하고 있는 전기차 판매 대수를 추이를 볼 때 올해 하반기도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고, 현재 S사, 그러니까 삼성 SDI 중대전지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 40%, 50% 대비 증가할 것이라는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상신이디피 또한 25%에서 30%의 수준의 성장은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이 어려워요. 쉽게 얘기하면 삼성 SDI 주가가 오르면 상신이디피 주가도 똑같이 같이 올라갈 것이다. 삼성 SDI의 매출이 올라가면 당연히 상신 EDP의 매출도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을 길게 또 써놨어요. 자, 주주 현황 보면 김일부 대표 투필두로 해서 대주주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시세 현황을 보면 103%로 언제든지 급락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승률을 보여주었다.
사업 요약을 보면 동사는 리튬이온 방식의 2차전지 휴대폰 배터리 부품으로 사용되는 각형 캔, 원형 캔, 캔 RC 부품과 전기자동차에 사용되는 EV 캔, ESS, 노트북 2차전지 사용되는 부품을 제조 판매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대 고객사 주거래처는 삼성 SDI고 삼성 SDI가 이렇게 점유율을 높은 거 봐서는 삼성 SDI, 고객사 삼성 SDI가 점지한 이 상신 EDP를 보니까 대량 생산에 따르는 원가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라는 내용이죠. 자, PER, PBR 밴드는 중간에서 스물스물 위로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한번 이제 보라색 선을 맞으면 고평가 구간이라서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중대형 전지 부품을 만드는 회사고 원형, 소형 원형 전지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다 캔을 만드는 회사예요. 내용물을 담는. 자, 소형 각형 폴리머 전지 부품 캔 만드는 회사고, 자, 원형 각형 뭐 딥 드로잉 공정도 뭐 중대형, 소형 관련된 프로세스를 좀 잠깐 보여주고 있고요. CID라고 해서 이제 위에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정확하게는 어떤 거냐면 이제 폭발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내부 가스를 배출시키고 전지 폭발을 방지하는 CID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을 하려면 이제 정밀 가공 그런 기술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딥 드로잉 기술, 뭐 time lead 개발, 맨프라 인프라 구축, 그리고 이제 국내 최초 2차 전지용 벤트 개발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기술력이 있다. 우리 초정밀 가공 기술력이 있다라는 것을 어필하는 것입니다. 자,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형 캔과 중대형 캔, 상신이디피 자체에서만 해도 매출액 51%를 거의 52%를 담당하고 있고요. 대신전자, 상신에너텍, 상신하이텍, 상신헝가리에서 10%, 15%, 10%, 11% 그렇게 매출 비율을, 생산 비율을 이렇게 막 매출 비율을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구체적인 용도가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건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천안공장, 양산공장, 천진공장이 거의 80% 이상, 특히 양산공장과 천진공장은 90%가 넘어가죠. 제가 말씀드렸죠. 90% 넘어가면 뭐냐고요? 공장이 풀가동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말년공장과 서안공장, 헝가리 공장은 80% 언더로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자, 캔 원형 상신 EDP에서만 해도 캔 원형은 수출로 많이 팔아먹고 있고, 캔 중대형은 이제 내수 시장에서 많이 팔아먹고 있습니다. 예, 많이 팔아먹고 있다. 어디로? 삼성 SDI한테 많이 팔아먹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코멘트 같은 경우에는 삼성 SDI가 잘 나가면 같이 잘 나갈 회사다. 상신 EDP는 정밀 금형을 잘 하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이제 무엇보다도 거래처가 하나밖에 없어서 다들 아시잖아요. 삼성 SDI 주가가 떨어지면 상신 EDP의 주가도 충분히 떨어질 가능성이 다분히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는 것이고요. 리얼 옵션이 발생을 하게 되면 주가는 계단식으로 또는 가속화가 발생하고, 이제 가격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겠죠. 리얼 옵션 가치가 최대치일 때 누군가는 매도, 누군가는 매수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 만기라고 합니다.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으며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역사는 반복되고요. 절대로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미스터 마켓의 생각은 항상 옳다입니다. 자, 상신이디피 다시 리마인드 해보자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2차 전지 부품 업체라는 내용으로 SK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고, 추세상 단기 고점으로 보여지나 물론 이제 고점 갱신할 수 있으니 일단은 뭐 분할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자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